어제 거의 깰 각이 보여가지고요. 오늘 쉬고 싶었지만 그래도 왔습니다. 전 어차피 내일 휴방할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어제 오전 2시 32분에 종료했던, 근데 이래놓고 마스크 하나 꺼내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씨, 무조건 교체한다고? 그래, 이걸로 버티자. 마스카 오늘 145스테이지만 깨면은 마스카나 MMD 보고 방종하겠습니다. 자, 수목아 보여줘! 헛, 헛, 내 친구 정수목! <laughs> 역시 내 친구 수목이야. <laughs> 응, 꺼져. 꺼져, 꺼져. 내 친구 수목이. 풀이 죽었어? 괜찮아, 수목아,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laughs> 다음, 누구야? 안 돼. 역시 마지막은 화려하게 우리 수목이의, 그 트레이드 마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럴 수 있어. 씨발, 뭐 썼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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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냉동빔, 뭐 잘못 썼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성격이 너무 급했어, 나 잠깐만. 아, 아니야, 성격이 너무 급했어. 너라면 할 수 있겠지? 너. 후. 나 145구 마스터. 나 145 마스터. <laughs> 다 어디 갔니, 얘들아? 저기, 일단 수목이 살리고요. 마지막 조각으로 보청이. 순식간에 돈이 5,000원이 됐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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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우선 여기서 레드가 나와. 잠깐, 아니, 난 당연히 모크가 나올 줄 알았는데. 잠깐만, 소름 돋아. 완전 소름 돋아. 설마 근본 나오나요? 은빛산 멤버 나오. 아! 자, 진정합시다. 그냥 어중간하게 지진 쓸 바에 그냥 스톤 샤워로 뭐 설마 팬텀 거북왕 뭐 이런 애들 나오는 거 아니겠지? 저 물기술이 없는데 어떡하죠? 제시 이거 아니, 리트 설정 이거 하면 진짜 리트 되는 거지? 아, 이 리트 설정 되는 거 맞지? 와, AV 예쁘다! 존나 세네, 씨발. <laughs> 아니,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아니, 재도전 할 수 있는 거 맞지? 나 이거 어떡하지? 재도전 할 수 있는 거 맞지, 근데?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저기, 이거 레드가 아니고 그러니까 레드가 아니고 그거 같은데요? 걔 포켓숲의 주인공 이름 금선이? <laughs> 포켓숲의 주인공 맞냐? 금선? 한국판 이름? 금선이 맞지? 금선이야, 금선이. <laughs> 으앙, 씨발. 레전드네. 보청아, 난 망했어. 보청아, 어떡해. 보청아. 레드야, 너의 라프라스를 잊었니? Oh yeah. 아, 왜 나 하이드로 펌프 없어? 승부존. 냉동샘이랑, 아, 로또. 아! 아, 이거! 재도전 된다. 야, 이거 다시 짜, 다시 짜, 다시 짜. 보청아. 보청아. 아, 씨발. 아, 맞다. 이걸로 overheat 할걸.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Overheat 할걸. 라이츄로 바꾸니까. 근데 어차피 오버워치랜다. Overheat 했으면은 또 뭘 데리고 오냐면은 리자몽 꺼냈을 거야. 어차피 저 새끼 리자몽도 있어가지고 지금 아무런 그게 없다니깐요? 분명히. 아, 잠깐만, 나 이거 왜 꺼냈어? 리자몽을 자르는 게 좋아. 리자몽 자를 애가 없어. 리자몽을 자를 애가 없어, 지금. 나 그래서 지금 섀도우볼 꺼내면은 팬텀, 저 6마리 다 나왔나 지금? 누가 안 나왔지? 아. 잠만보 있었잖아.
지진 먹히나? 안전하게 스톤 샤워? 지진했는데 리자몽 나올 거거든? 지진하면 리자몽 나와. 지진하면 리자몽 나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리자몽 끊어! 리자몽 끊어! 리자몽 끊어! 아! <laughs> 씨. 진짜 미치겠네. 지진! 아, 지진 안 먹히지. 절대영도 도박 가자고? 그래. 아이, 님들. 아니야, 랩이 내가 더 높잖아. 랩이 내가 이거지. 일격필살! 나에게 지면 직노예가 되는 대수. 씨발, 맞다. 잠만보 있었지. 잠깐만. 잠만보 있었지. 잠만보 있었지. 잠깐만, 잠만보. 이거 한 대만 맞아줘라. 잠만보, 잠만보, 잠만보. 이거 버텨봐, 이거 버텨봐. 1대1 맞다이, 맞다이. 맞다이 있어, 맞다이. 저거 3마리 남았다고? 뭐뭐 남았지? 잠만보하고 뭐 남았지? 상대 칠색조 뭐 어쩌고 떴는데요? 아, 에브이. 아씨, 미친년. 라이츄가 남았나? 팩. 나 진짜 하이드로 펌프만 있었어도. <laughs> 진짜 하이드로 펌프만 있었어도, 아이씨. 아, 진짜 하이드로 펌프만 있었어도, 와. 진짜 미치겠다. 뭘 들어가 죽으면 답이 없나요? 아, 여드름 나서 지금 스트레스 받았나봐. 그러면은 안전방으로 스톤 샤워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버텨! 그렇지. 아, 씨발, 버티라고. 아, 미친년이야. 왜 아까보다 못해.
난사하면 안 돼요? 킹쩌라고요. 씨발, 난 이제 모르겠다. 절대영도 가. 절대영도 하라고. 너 할 수 있다고. 너 리자몽보다 세다고. 그렇지. 이거거든. 너 절대영도 가. <laughs> 이제 절대영도뿐이야. <laughs> 씨발.
님도 시간 여행자신가요? 계속 과거로 돌아가시네요.
아. 이제 잠깐만. 다 썼나? 아씨, 이제 다 썼는데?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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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늘 영도데이인가요?
잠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잠깐, 이제 어떻게 해? 이제 어떻게 해? 이제 누구 남았지? 잠만보 남았거든? 잠만보 남았거든? 잠만보? 잠만보 남았고, 그래도 플레어송인가? 3번 남았는데, 이 플레어송 3번 남았거든? 어떡하지? 화상이 걸려라. 아, 걸려라. 잠깐. 없어, 없어, 없어. 이제 이거밖에 없어. 화염방사. 어라? 버텨! <laughs>
마스카나 MMD 딱대라 크크크.
마스카나 MMD 보러 가자.
아니 근데
이게 190이면 200은 대체.
아우 씨.
프리미엄 가차권 떴다.
뭘 물음표야 미친. 레드야.
아, 다 회복이 된 게 어디야, 님들. 정말 아름다운 날이야. 꽃들은 피어나고 새들은 지저귀고. <laughs> 이런 날엔 너희 같은 어린이들은 지옥에서 불타버려야 돼. 아씨. 뿅. 아싸! 아. 바로 바꾸네. 근데 내가 아까 이랬다가 수묵이 내보냈다가 수묵이가 개처맞았잖아요, 님들. 그죠? 차라리 부두를 꺼내서 좀 버티고 일렉트로 빔 한번 쏘고. 아! 자, 일단. 아, 씨발, 나 잠깐만. 아, 특공 너무 떨어지는데? 그래도 고릴타 이거 한 방에 나가 떨어질 것 같거든? 테라스탈이니까. 아, 아. 근데 라우드본을 내보내면, 아, 도박. 좋았어. 아무것도 안 올라갔네. 아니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2stack만 쌓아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3stack 한번 쌓아봐. 안녕하세요? 아, 불이 돌아왔어가지고. 라프라스 한 칸 버틸 수 있지? 아우, 씨. 하, 씨발, 망했다. 야, 지랄 났네. 그래도 한 칸씩 깐다. 존나 세가지고. 좋았어. 우리 다재다능 수목이. 내 포켓 로그라는 게임이에요. 오버히트 특공 많이 떨어질까봐 일단 안 썼는데요. 오케이. 근데 제가 이거 통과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바람이 세차게 불어온다. 응아!
버텨! 자긴 자나 근데 저거? <laughs> 나 저 궁금한 게 자긴 자나? 지금 레쿠자를 어차피 스피드로는 이길 수는 없어. 뭔 짓을 해도 못 이기긴 하거든? 뭔 짓을 해도 일단 잤는데 한 칸밖에 못 가. 그럼 넌 어떻게 할 거? 야, 씨발! 한 방만! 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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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드류야, 밥값 해야지. 드류야. 드류야, 이걸 못 가니? 정말 <laughs> 아름다운 날이야. 야, 드류가 너무 무쓸모다, 진짜. 와. 드류가 너무 무쓸모네. 야! 아, 안 된다. 이거 망했다. 밀로팅 너무 세다. 맞교대해야 돼요, 드류야. 테드볼 쓰지 말고 맞교대. 아, 오케이. 아, 이제 한번 해볼게. 에? 에? 뭐야? 아까 있었다고? 못 본 거 같은데? 못 본 거 아님? 씨발, 뚝 뺏겨져 버렸네. 아, 나, 아, 땅! 아, 미친. 잠깐만. 아, 잠깐만요. 지진은 함정이에요. 찌리비크로 바꿔온단 말이에요. 이거, 함정정님이에요. 잠깐만, 죽겠는데? 씨발, 다시 해야 돼. <laughs> 잠깐만, 메타그로스 있고, 지금, 나의 CCTV 지금 당하고 있어가지고, 바꿔서, 수목이로 바꾸고, 조져버리기. 다음.
씨발 질러! <laughs> 좋았어. 다음. 질러! 그렇지, 스모가! 좋아. 나와. 나 이제 무섭지 않아. 내 친구 스모기. 다음. 그렇지! 그렇지, 내 친구 스모기. 다음. 이 새끼 10만 볼트 갈겨도 되려나? 아. 버텨, 버텨. 됐어, 한 칸 깠어, 한 칸 깠어. 냉동빔만 버티면 돼. 아니, 교체할 거야. 아니야, 교대했으면 라프라스 맞았을 거야. 아니야, 괜찮아. 수고했어. 한 칸 깠으면 잘한 거야. 이제 라프라스가 한 방 버티고, 잠깐만. 이거밖에 안 까졌어? 잠깐만. 어? 이게 걸리네? 아! 잠들었을 때 저 급소 좀 맞추면 안 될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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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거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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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아, 씨발, 일어났어. 아! 오, yes! 그렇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할 수 있어! 브리브라스 할 수 있어! 그렇지, 할 수 있어! 이거 버텨! 이거 버텨! 아, 몰디를 보낼 거야.
나... 밥값을? 이 자식이? 너! 아이, 씨발. 저 잠을 몇 번 자는 거지, 지금? 괜찮아. 자는 동안에! 한 대만 더! 아! 야! 몰드류가 거의 50라운드를 씨발 버스를 탔는데!
소니쇼 우승.
<laughs> 아니, 거의, 아니, 50라운드가 아니고 거의 100라운드를 버스를 탔거든?
지금까지 온갖 음해를 받았습니다.
아니, 몰드류가.
넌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아니, 몰드류, 야, 역시 여러분들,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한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너무 골 때리는 게, 얘가 69라운드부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laughs> 얘가 69라운드부터 지금까지 버스 타가지고.
그래서 레쿠자 잡아준 몰드류 유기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저기 명예의 전당 가야지.
일시불골 나온 토레스가 생각나네 쓱.
야무지게 상처까지. 에? 아니, 우리 소실의 무한다이노가 200라운드에서 나왔네요. 아니, 이거 랜덤인가요? 아니면은 이거 랜덤이죠? 랜덤으로 뭔가 나오는 것 같은데? 고정이에요? 아, 소실을 재밌게 하셨나봐. 아, 막보는 고정이구나. 아니, 무한다이노 너 할 수 있어? 성공할 수 있어? 아싸, 재충전의 시간 나이스! 야, 근데 이거 얘 잡을 수 있니 혹시? 아, 못 잡네. 뭐야? 말이 길어지네? 응?
와타시. 잘하고 있어. 계약하다. 그렇지. 마비, 마비, 구. 씨발. 마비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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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잖아. 너 마비잖아, 너 마비잖아. 마비 풀리지 마, 마비 풀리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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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프라스 때렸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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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러면은, 라우드몬 내보내고, 섀도볼 내보내고, 드래곤 클로 내보내고. 역시 내 친구 수목이. 수목아.
소니쇼 우승.
내 친구 수목아. 수목아.
소니쇼 우승.
그래. 저, 뭐야, 레쿠자 하늘나라 보낸 거야? <laughs> 잠깐만.
킹니쇼 우승.
<laughs> 뭐야. 아.
우승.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 마지막에 야돈. 와. 야, 오늘의 엔딩. 야, 이거거든. 이야, congratulation.